안녕하세요. 물 안 새고 비 안 새고 외풍없고 결로 없는, 하자 없는, 특히 단열 성능 하나 기가 막힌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 일 년 난방비는 기름 세 드럼 육십육만 원이면 충분한 월드돔하우스 진주 현장 이십칠 평형 어, 오십이 일 구 회차 아홉 번째 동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매 현장마다 이렇게 매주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지난주에 이루어졌던 현장 내용을 설명을 드리고 사이사이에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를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을 드리고 투명하게 영업을 하는 월드돔하우스. 이제 연말이 다가오는데 저희들이 그 사이에 일어났던 일을 미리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와 달라졌던 부분은 이렇게 그 창이 달, 이제 문이 달리고 내부에 이제 목수 작업이 시작이 되어서 제대로 된 모습이 드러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보면은 지금, 어, 십이월 말에 그 중부지방 쪽에서 한파주의보에 영하 십팔 도까지 떨어지는 엄청 추운 단열의 중요, 단열의 성능이 지금 너무, 너무너무나 중요시 여겨지는 이 시기에 우리 돔하우스는 영하 십팔 도에 난방 안 하고 영 도, 그리고 그 조그만 히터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면 하면은 거의 온도가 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시, 그런 사례를 가지는 패시브하우스급 단열 성능입니다. 어떤 건물도 단독주택은 내가 집을 데우지 않으면 절대 안 따뜻해집니다. 우리 집은 이 자그마한 태양으로만으로도 온도가 올라가는, 나가는 열보다 들어오는 열이 많으면 당연히 건물의 실내 온도는 포근해지고 따뜻해집니다. 우리 건물은 그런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백 밀리미터 스무 장을 압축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요. 그 이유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특허 성능을 가졌기 때문에 조달청 공사도 하는 저희들 월드돔하우스는 이런 식의 일관화된 공정으로 계속 공사를 하기 때문에 항상 하자 없이 따뜻한 집을, 이런 한파주의보에서도 집이 따뜻한 이유는 단열이 돼야 됩니다. 무조건 포근하고 아늑한 집을 지으셔야 됩니다. 지금이 평생에서 돈이 제일 많을 때다. 집을 유지관리하기 위해서 돈을 쓸 필요가 없는 집, 그 좋은 집이 있는데 굳이 다른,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집은 기본에 충실한 affordable house, 경제적인 주택이어야 한다. 유지관리를 위해서 돈을 쓸 필요가 없는 집이어야 한다. 최소한 냉난방 단열, 여름에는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시원하고 겨울에 난방을 안 해도 최소한 미지근한 실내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단열 성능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서 많은 사례가 있었고 지금도 일 년에 두 드럼 이상 쓰지 않는 건축주님을 많이 보고 계십니다. 그렇다면은 그런 집이 있으면 저희들은 업력이 이십 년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수없이 많은 집과 집을 지어서 사례가 표준화된 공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조달청에서 나라의 공, 공사를 하는 건 되게 어려운 현상이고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정도의 실력과 기술과 능력이 있어야만 나라의 공사, 특히 바다 위의 공사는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멀쩡한 건물이 삼 미터에서 떨어져도 멀쩡하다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일반 건물은 지진 그 정도면 그냥 큰일 나는 겁니다. 저희들 해상 펜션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제일 많이 태풍이 불면 파도가 삼 미터씩 칩니다. 십오 년째 영업하고 있다. 그 정도면 저희들의 성능과 자재의 검증은 충분히 되었으리라 보이고, 그리고 그 사례를 끊임없이 일 년 내내 투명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 믿고 선택하시면 된다는 말씀, 그리고 투명하게 매주 매주 바뀐 내용을 알려드리면서 스스로 검증을 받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현장도 내 현장이 어떻게 바뀔지 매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아, 이랬으면 이렇게 되고 저랬으면 순서에 맞추어서 공사가 진행되고 하나하나 꼼꼼히 투명하게 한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지난주하고 달라진 점은 이제 문이 달렸고요. 이제 위에 지붕 다 달렸고, 아, 위에 저 지붕은 아스팔트 칼라 싱글입니다. 다음부터는 징크도 해도 되고, 거기에 Spanish 기와하면 엄청 좋습니다. 돈이 좀 더 듭니다. 아, 그런 내용이고 얼마든지 가능하다. 벽체 스타코 마감인데요. 저기도 다른 다양한 원하는 대로의 마감은 다 가능합니다. 세라믹 사이딩도 되고 뭐 편하신 대로. 그게 비용이, 비용 문제입니다. 경제성 관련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맞춰갈 수 있다는 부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어느 정도 수준에서 내 여건에 맞는 좌우 높이, 어, 높이와 좌우폭 길이 스무 평, 서른 평 높이, 더 높이도 가능하고 단층이 복층도 되고 이 층도 되고 다락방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건물이다. 원하는 오더메이드로 만드는 현장 건축이기 때문에 약간 좁은 곳에 진입해서 집을 지을 수도 있고, 일반 콘크리트 주택처럼 땅이 꺼지면, 땅이 성토한 땅은 꺼집니다. 무조건 꺼집니다. 그래도 저희들은 가볍기 때문에 경량이라 가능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왜 저희들이 이렇게 단열이 잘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찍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쪽에는 이제 작은 방이 될 것이고요. 위에 지붕에는 저희들이, 어, 소피트하고 물움통에서 건물을 깔끔하게 그렇게 지어준다.
여기 중간쯤이 지금 높이가 거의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중, 천장이 있고 중천장이 있습니다. 천장이 백팔십 밀리미터 단열재, 충분히 일권역에 만족합니다 하는 그 두께가 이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우리는 이천 밀리미터입니다. 이 미터. 크기에 중간에 백 밀리미터, 천 밀리미터, 거의 삼 미터를 압축했습니다. 그러면 단열이 안 되면 안 됩니다. 그 이천삼백 밀리미터 그에 해당하는 정도, 그러니까 거의 삼 미터에 해당하는 정도, 삼, 삼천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정도의 단열 성능을 가지면 그러니까 안 될 리가 없습니다. 자, 바닥에 보-, 벽체를 보시면 백에 그 이백 밀리미터 합판치고 석고치고, 지금 오늘 공정이 그 공정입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닥도 마찬가지로 백팔십에 백 밀리미터, 그걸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예정인데, 여기 보시면은 저희들이 이렇게 유럽형 단열 방화문으로 마감을 했고, 이제 전등 뽑기 위한 전선 다 나와 있고, 여기에 여기 이십삼 밀리미터 폐유리입니다. 이게 그 여기 창호는 항상 똑같습니다. 이제 열 관류율 다 맞추고요. 어떤 경우도 창호의 단열이 벽체만큼 갈 수가 없다. 외벽은 이렇게 스타코로 마감을 했으며 이렇게 마감을 했고, 오늘은 개가 엄청 많이 짖습니다. 일요일이라 그런가 봅니다. 친구들이 와서 그러는지 아무튼 했고, 여기는 이제 그 화장실 부분이 될, 목욕하는 부분 될 것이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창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짓는다. 그냥 뭐 대구 엄청 어마어마한 무엇이 있는 게 아니라 저희들은 깔끔히 그렇게 마감을 하고, 여기는 보일러실이 이렇게 마감이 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일러가, 원래 이게 보일러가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만들어 드렸습니다. 원래 이게 전기로 하기 위해서 하려다가, 아, 많은 양의 그 온수가 필요하시면 이런 식으로 키워, 저희들이 방을 나누, 나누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여기서 이번에 이제 곧 보일러 설치 예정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참 제가 말씀드립니다만은 단열에 신경을 그렇게 많이 쓰기 때문에 실리콘 작업한 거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아니 이게 하나하나가 이런 게 그냥 커트로 되는 게 아니라 특급 기술자가 계속 일 년 내내 같은 것만 하면 항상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 저 주방하고 연결된 다용도실이 될 것이고요. 실내에서 들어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렇게 뒤에까지. 여기에 집은 높으면 좋습니다. 높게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항상 이야기하지만 저 부분도 이제 점점 조금씩 더 가라앉죠. 저기가. 어, 저런 건 나중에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뒤에 건물에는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가까이 보시면 이게 바닥이 깔아앉습니다. 성토 한 흙은 무조건 깔아앉습니다. 안 깔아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았다. 월드돔하우스 주택은 그런 식의 단열 성능을 갖고 있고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괜찮았다. 제가 나중에 시멘트로 사침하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희들 여기가 이 추운데 춥지 않은 집, 아늑한 주택을 짓는 게 제일 중요하다. 검증된 회사하고 거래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 일주일 내내 매주 이렇게 올리면은 뭐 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에 이번 공정이 중요한 내용은, 이유는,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현관에 여기 이제 타일 붙일 부분이고요. 여기에 위에 합판 석고까지 돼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이 번 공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실내 마감을 하기 위한 목수 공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왜 중요하냐면 위에 알, 그러니까 시멘트 미장만 되어 있는 건물에 대해 이제 미장 그 위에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기본 작업이 되는 거죠. 내부 목수 공정이, 자, 여기에 상을 건다고 했습니다. 여기는 이천육백 마감입니다. 이천육백 마감이고 더 올려도 되고 삼 미터 해도 되고 아무튼 여기는 이천육백 정도 수준이면 충분하더라. 건축주님의 요청대로 그렇게 해드렸고, 여긴 낮춥니다. 요 단이 뭐냐면 여기 단을 낮추어서 여기는 이천사백까지, 싱크대 상부가 이천사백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도 합판치고 석고치고 도배할 예정이다. 이 부분이 주방 부분이 될 것이고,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는 거실 부분이 될 것인데, 안방 같은 경우는 이제 석고까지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들이 이게 그 자랑하는 게 여기가 합판치고 석고치고 도배를 한다고 자꾸 말씀을 드렸는데 조용합니다. 여기 진짜 이게 딱 잘 됐네요. 여기 보시면 합판치고 석고치고 여기에 못질해도 되고 피스 박아도 되고 원하는 대로 여기는 뭘 액자를 걸어도 아무 문제가 없고 방음 좋고, 그러니까 시원하고 따뜻한 건 기본이고, 건물로서 유지관리가 쉬워야 되는데 소음에도 여기가 가까운데 이제 비행기도 날아다니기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근데 조용하다. 비행기 소리만 안 들어도 그게 어딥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제일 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목수님들이 조용하게 전부 다 이렇게 합판을 다 대고 작업을 해줌으로써 그런 기본이 된다. 자, 저희들이 단열이 왜 단열 잘 되냐고 이런 말씀드리면 이게, 이게 만져보시면 건축주님마다 말씀, 이거 만든 지 한 십 년 가까이 되는데 들고 동안에 이, 이, 이렇게 부딪히고 찌그러들어도 손이 안 들어간다는 거지. 중요한 게 raw material이 이렇게 좋아야 오래 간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시멘트, 시멘트 본드, 화이바글라스가 군대 철모 만든 화이바 그 소재입니다. 화이바글라스.
요걸 실내에 두 번, 한 번에서 두 번, 실외는 네 번 합니다. 요거 세 번에 면고르기 한 번. 그러면 집이 튼튼하지 않을 리가 없고, 거기에 외부는 요렇게 스타코가 될 것이고, 내부에서는 요런 식으로 합판치고 석고치고, 합판하고 그 위에 그 석고가 올라간다는 걸 보인다는 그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건물이 어떤 유지관리 하는데도 편리하다. 그러니까 보통 액자 걸어야 되는데 그 걱정하지 마시라. 이렇게 방에서도 마찬가지고 작은 방도 마찬가지, 이제는 석고까지 다 마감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거의 많은 공정이 마무리가 됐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왜 이게 보통 보면 그냥 석고만 두피 칩니다. 편하거든요. 저희들은 합판까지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못질이 편하고 나중에 관리하기가 쉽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저희들이 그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왜 추운 집에 사시냐고. 왜 추운 집에. 이렇게 좋고 이렇게 검증되어 있는 제품이 있는데, 목조 같은 경우는 마르죠. 그리고 단열재는 그 이렇게 보면은 중력으로 인해서 내려앉습니다. 처음에 몇 년은 괜찮은데 뭐 그렇다고 하네요. 난 모릅니다. 남들 회사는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우리 거는 여기 안에 철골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미장을 해버리니까 그걸로 건물로서 딱 고정이 돼버리죠. 여기 위에 이피에스, Expanded Polystyrene에 이게 백 밀리미터 스무 장 압축한 겁니다. 판넬 백 밀리미터 스무 장을 압축해서 이렇게 나왔다. 여기에다 요 사이사이에 각관이 백에 백짜리가 다 들어갔다. 백오십이 들어갔다. 그리고 여기 미장을 하면 전체가 거대한 한 몸덩어리가 되어서 지진에도 강하다. 내외부에 이렇게 시멘트 미장하니까 깔끔하다. 저희들이 기초부터 마감까지 원샷으로 다 하고, 어, 필요하면은 토목도 해드릴 수 있다. 그러니까 검증된 회사하고 거래하는 게 그래서 좋은 겁니다. 저희들이, 어, 토-, 초특급 기술자를 자꾸 말씀드리는 거는 같은 공정으로 일 년 내내 공사를 하면은 나중에 하자가 없습니다. 하자 없는 집. 그리고 스트레스, 추위 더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는 다리미처럼 시원한 집. 그리고 이십 년 업력에 조달청 공사를 하는 바다 위에 삼 미터 태풍에도 멀쩡한 집을 짓는 그런 실적을 갖고 지금도 하고 있는 월드돔하우스다. 기초부터 마감까지 중후까지 원샷인 월드돔하우스 진주 현장 목수공정까지 진행되는 거 보여드렸고, 계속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월드돔하우스였습니다.